좀 더 오른발 더 구부리고. 자, 좀 더 왼발 피면서, 피면서. 오케이. 예, 그렇죠. 스키가, 예, 다시 한 번 더 또. 왼발 구부리고, 왼발 구부리고. 구부려서, 그렇죠? 자, 가서 쭉 가서 이제 오른발 피는 겁니다. 그럼 왼발이 몸 밑으로 들어오는 느낌이 들어야 돼요. 오케이. 예, 좋잖아요. 그렇죠? 근데 좋은데 오른발이 자꾸 앞으로 나와요. 오른발 앞으로 안 나오게. 예. 다시 한 번 더 앉아주면서, 그렇죠? 자, 오른발 좀 더 앉아주고, 자, 왼발 피면서 오른발 몸 밑으로 들어오게. 오케이, 오케이. 오른발 조금 더, 더, 더 구부려야 돼요. 예, 좀 더 구부려야 됩니다. 예. 앉아주고요. 자, 오른발 펴주면서, 펴주면서. 오케이. 예, 왼발 들어오잖아요. 그렇죠? 근데 지금도 오른발이 좀 앞으로 나왔어요. 좀 더 뒤에 있게, 뒤로 가게. 아, 필 때 좀 더 오른발이 뒤로 가게. 네, 오케이, 오케이. 그렇죠. 한 번 더. 자, 왼발 펴주면서, 그렇죠? 오른발 돌아오게. 오케이. 아, 좋습니다. 그렇죠? 다시 한 번 더 또. 또 오시고 한 번 더. 자, 고관절 접어주고요. 자, 쭉 가면서, 자, 다시 오른발이 약간 뒤로 가게. 오른발 약간 뒤로 가게. 오케이. 예, 좀 더, 예, 지금 좋아요. 뒤로 가면서 좀 더 앞이, 앞이 모여야 돼요. 앞이 좀 더 안 벌어지게. 또 와서, 그쵸? 한 번 더 오시고. 자, 살짝 가셔서, 그쵸, 그쵸. 또, 자, 오른발 좀 더 구부리고, 왼발 피고, 왼발 피고. 오케이. 예, 그쵸, 그쵸. 좀 더 오른발 더 구부려야 돼요. 오른발 더. 그쵸, 예. 예, 더 구부려야 돼요. 오른발 자꾸 뻗, 예, 더 앉아줘야 돼요. 오른발. 예, 더 앉아줘야 됩니다. 그쵸. 또 와서, 그쵸. 자, 한 번 더 오시고, 자, 오른발, 오른발 뒤로. 오케이. 예, 좋아. 좋은데, 너무 왼발 너무 세게 누른다 생각하지. 가볍게 앉아준다. 예, 그쵸.